현대판 오가작통법 국민반 조직. 조선시대의 오가작통법은 국가가 촌락을 효과적으로 지배하기 위해 만든 자치조직이었으나 실상은 부역, 납세 의무를 소홀히 할 경우 연대 책임을 물기 위함이었으니 오가작통법 하에 조선시대 사람들은 떠나는 이웃이 없나 늘 서로를 감시하며 불안한 마음으로 살아야 했었다. 우리나라 근현대의 역사에 와서도 이러한 오가작통법은 사라지지 않았다. 특히 정권의 정당성이 부실한 독재 파쇼 정권일수록 이러한 모습이 말기적 현상으로 항상 반복되곤 했었다. 일제강점기 말 전시체제하에서 만들어진 애국반이 촌락의 세포조직까지 침투하여 신사참배 등을 민가에 홍보했는가 하면 유신체제 말기에는 자치라는 미명하에 관추도의 반상회가 만들어져 정부 시책의 일방적인 홍보가 이루어지기도 했었다. 그런데 이승만 정권의 말기에도 이러한 신오가작통법이 만들어지고 있었으니 바로 국민반이었다. 원래 이승만은 오십육 년 대선에 대비해서 오십오 년부터 국민반을 조직하려 했었다. 당시 합참의장을 지낸 이영근의 증언에 따르면 이렇다. 나라를 위해서 있는 것일세. 이번에 군이 주동이 되어서 국민반을 조직해보겠나? 국민반이라 함은 어떤 것인지요? 국민들을 서로 감시시키기 위한 것일세. 그렇지 않고 방치해두면 야당 사람들에게 농간을 당하고 말 것이야. 하지만 이영근은 군의 정치 개입이 어렵다는 핑계로 이승만의 요청을 거절했었다. 그러나 오십육 년 대선의 충격으로 이승만은 더 이상 미루지 않고 국민반을 밀어붙였다. 당장 국민반을 실시하도록. 그렇게 오십칠 년 사월 국민반 결성이 공식화된 후 막대한 예산이 지원되었다. 이때 정부가 내세운 명분은 이러했지만 마을 사람들 간의 상부상조 정신을 간직하고 관과 민간 사이에 보다 활발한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임. 실제로는 앞으로 있을 선거에 보다 완벽하게 대비하려는 정치적 계략이었다. 따라서 경찰은 국민반을 중심으로 활동구역을 재정비하였고 매달 한 번 이상 주민들을 소집하여 정부 시책을 홍보하곤 했었으니 요즘 누구 수상한 사람 없음? 없는데요?
이렇게 부랑민들을 단속하는가 하면 이번 투표는 삼 인조 오 인조로 짝을 지어 단체로 투표한다는 거 잊지 마셈. 조를 이뤄 투표소에 강제 투입된 주민들의 사진이다. 이렇게 부정투표 방식을 세세하게 교육시키기도 했었다.